여보 뭐해?
아, 열받네. 이게 퍼즐이 쉬워봐도 이게 은근히 어려워.
오빠 지금 집중하는 모습이 되게 섹시한 거 알아?
아니야, 나 지금 열이 받는다니까.
화내니까 더 섹시하다.
오늘 김두현이 이거 다 맞추기 전까지 아무것도 못해.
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?
그렇지! 놀랍네.
우리 퍼즐은 다 맞췄으니까 이제 다른 걸 맞춰보러 갈까?
그러자. top하면 잭스고 서포트하면 유미인데 유미하고 잭스 고민하고 있어.
뭔데 그렇게 심각해? 어? 뭐야, 그걸 뭘 고민해.
아, 여보, 그게 아니라 이게 게임 캐릭터인데 유미랑 잭스가 있는데 나는 잭스 장인인데 이건 장인이 아니라.
유미랑 잭스!
힘들다. 오늘따라 더 지치네.
여보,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.
어?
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거기는 손이 아니야.
나도 알지?
아이, 여보! 여보!
가만히 있어요, 두려웠네.